이런 경유라면 언제든지 환영합니다, 고객님. 안녕, 오늘도 대리백서의 하루야. 어제도 밤 열 시부터 콜을 타고 다녔는데 목요일이라서 그런지 콜이 적지는 않았어. 그래서 이런저런 콜을 타다가 새벽 한 시 반쯤에 호평에 도착을 했는데 콜이 진짜 없더라고. 아니지, 뒤로 가는 콜만 있어서 안 잡았지. 암튼 그래서 카카오 단독 배정권을 클릭한 다음에 떡볶이를 먹고 있었는데 일 점 칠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서 미아동으로 가는 콜이 이만 칠천 원에 로지에서 뜨더라고. 금액은 뭐 그냥 그랬지. 근데 거리가 있어서 택시를 타야 했기에 그리 경쟁력이 있는 콜은 아니었지만 어찌됐건 서울로 갈 수 있어서 콜을 잡고 나서 택시를 탔어. 그렇게 택시를 타고 이동을 해서 고객님을 모시고 미아동까지 가니 새벽 두 시가 약간 넘었더라고. 그러고 나서 수유역 쪽으로 걸어가면서 콜을 잡을까 아니면 미아사거리 쪽으로 걸어가서 콜을 잡을까를 고민하다가 미아사거리 쪽으로 가다가 콜을 잡기로 하고 걸어가고 있었는데 햇빛 병원 산후조리원 뒤편에서 종로 숭인동으로 가는 콜이 이만 원에 떠서 그냥 낼름 잡았어. 그러고 나서 고객님이랑 통화를 한 후에 출발지에 도착을 하니 고객님께서는 한 오 분 정도 후에 차가 있는 곳으로 오셨는데 차에 타시기 전에 이 근처에 잠깐 갔다가 숭인동으로 가주시면 현금으로 만 원을 더 주시겠다고 하시더라고. 나야 뭐 thank you였지. 물론 경유지가 어디인지에 따라 다를 수 있지만 고객님께서 가까운 곳이라고 해서 그 말을 믿고 경유지를 물어보니 정말로 팔백 미터 밖에 안 되는 곳이더라고. 대박, 이렇게 짧은 거리를 가시는데 경유비로 만 원을 주신다고 하니 너무 감사했지. 그래서 바로 출발을 해서 경유지를 거쳐서 숭인동에 도착을 하니 고객님께서는 약속하신 대로 만 원을 주시면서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 내가 현찰이 만 원밖에 없어서 이것밖에 못 드려서 미안해요. 헐, 만 원도 고마우신데 하시는 말씀이 더 고맙게 느껴지더라고. 그래서 난 고객님에게 제가 더 감사하다는 말을 건네고 나서 다음 콜을 잡기 위해서 고객님과는 헤어졌어. 대리운전을 하다 보면 우연치 않게 이런저런 경유를 할 때가 있지만 오늘 같은 경유라면 언제든지 감사하게 운행을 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을 했어. 오늘도 대리백서의 하루.